전남정보방송 특별기획 프로젝트 패시브하우스를 짓다. 안녕하세요, 김재석입니다. 안녕하세요, 건축사님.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오늘 패시브하우스를 짓다 드디어 그 대단원의 마지막 완공된 모습을 바로 시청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날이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 모습 살짝 조금 이상해 보이지 않나요? 예? 다리가 조금 이렇게 짧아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얼굴이 좀 잘생겨 보이기도 하고 <laughs> 아마 그럴 것 같은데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집들이, 이 패시브 하우스의 완공된 모습을 여러분들도 실시간 여기 현장에 있는 느낌으로 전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VR 카메라 360도 VR 카메라로 현재 촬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예, 저희 말고 이렇게 옆으로 살짝 살짝 돌리시면 이 옆의 모습들, 풍경들과 이 집안에 들어가서 있는 모습들 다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다, 이 말이죠. <laughs> 카메라 굉장히 신기하죠?
그래요? <laughs> 오, 그런 정보, 그런 내용 처음 들었네요, 오늘 저도.
<laughs> 네.
<laughs> 네네.
자, 건축사님, 드디어 이 마지막이 왔습니다.
아, 네.
완공된 이 집을 소개하는 날이 왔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 저도 정말 이번 같이 조마조마하고 여러 가지 변수가 많았잖아요.
네.
아, 이렇게 완공의 날이 오기를 너무너무 기다렸고 드디어 이렇게 오게 되어서 또 너무 기쁜 마음으로 지금 왔습니다.
아, <laughs> 그렇군요.
<laughs> 네네.
자, 오늘 저희 특별기획 프로젝트 이 패시브 하우스를 짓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이 360도 VR 카메라를 통해서 집들이 느낌으로다가 저희가 안으로 다 여러분들 모시고 들어가서 <laughs> 함께 이 집을 구경시켜 드리겠고요. 제일 중요한 거, 이 지금까지 들어갔던 총 시공 비용과 이 패시브하우스 기술 접목된 기술이라든지 그렇죠, 과정들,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총 정리해드리는 시간 다음 편에 저희들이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과정들. 네. 네. 아, 네.
오늘은 여러분들도 가벼운 마음으로 저희와 함께 집들이 왔다라는 <laughs> 마음으로 함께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저희와 함께 따라서 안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실까요?
네.
네. 자, 여러분들께 생생한 모습, 이 패시브하우스의 완공된 모습 함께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네.
<laughs>
아, 야, 이 현관 벌써 현관부터 느낌이 달라요.
네. <laughs>
운치 있네요.
예, 이게 운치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어떤 기술자를 불러서 쌓으신 게 아니고 우리 건축주께서 직접 여기서 나온 돌로 직접 만드셨대요.
네.
<laughs> 네네.
본인이 직접, 야, 그만큼 이 현관 입구부터 건축주의 애정이 느껴지는 거죠.
<laughs> 예. 굉장히 정감이 딱 느껴지네요. 들어가기 전부터.
네. 야, 이 현관에 지금 있는 이 하나하나 이 소품들 하며 야, <laughs> 감 말리는 것까지 너무나 느낌이 좋습니다.
<laughs> 아, 그. <laughs> 네네.
자, 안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맞습니다. 예.
네. 짜잔, 짠, 짠. 우와. 현관이 말이죠.
네.
거의 뭐 그냥 방 하나 사이즈예요. 방 하나.
아, 예.
네.
이게 현관이 이제 요즘에 어차피 만들 거 좀 작으면 나중에 여기다가 의자를 만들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현관 인테리어도 있거든요.
네네.
그런 것들 함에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을 텐데 조금 여유 있게 해놓으시면 여러 가지 여기에 확장성 있게 활용하시는데 더 대응이 될 수 있겠죠.
일단 뭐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자면 유모차 4대 정도는 기본적으로 파킹이 가능한 사이즈.
네. <laughs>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 신발장 크기가 거의 저희 집 이불장만 합니다.
네. 아, 그쵸.
뭐 이불,
작은 방에 붙박이장 사이즈 정도는 되겠네.
예, 한 신발로 따지면 한 200켤레 정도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제 주인이 신발이 많은 건 아니지만은 이 신발장에 사실 우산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것들이 수납을 하기도 하잖아요.
예. 그렇죠.
외부에서 쓰는 것들도.
네네.
그래서 우리가 신발장도 좀 여유 있게 만들어 놓으면 좋겠죠.
야, 벌써 현관 크기부터 이 신발장 모양이 굉장히 부러워요.
예, 예. 예. 아.
압도적이면서 부럽습니다.
<laughs> 네네.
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공간인데 굉장히 넓은 거실. 우리 지금 시청자분들도 잘 보시겠고, 공간이 거실하고 이제 저쪽 방은 없나요, 1층에?
네. 네. 1층에 이제 그때 설명드렸다시피 방이 없고 전체적으로 그냥 다이닝 공간인데요. 지금 이제 넓다 보니까 이분들이 지금 배치가 좀 독특하죠.
네.
거실, 소파에 TV 이 구조가 아니라 굉장히 좀 현재는 이렇게 구성을 했지만, 네.
뭔가 카페 같아요. 북카페 같은.
아마 이제 좀 다른 살면서 계속 가변적으로 바뀌면서 쓰실 것 같아요.
아, 지금 이 천장은 저번에도 왔을 때 이거였는데 이게 마감이 그럼 끝난 상황인가요, 지금?
네. 그렇죠. 이게 저희가 공사비를 절감하는 팁이라 그랬죠.
예.
그게 이게 구조체이면서 마감이 바로 되는 방식으로 저희들이 글로램을 썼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조명도 이 밖에서 보면 보이지 않게 간접 조명으로 이러한 느낌의 조명을 연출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잘 나왔습니다.
네.
그런데 다른 공간 1층에 그러면 뭐가 있죠? 지금, 예.
이제 사실 주방인데 <laughs> 네.
이게 주방이라 그랬는데 싱크대가 지금 없어요.
아, 이거 주방이 건축주께 여쭤봤는데 제가 오늘 이제 집들이인데 사실 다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직접 공방에서 같이 이렇게 만드시나 봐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다음 주 일요일 날 완성이 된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없어가지고 좀 불편하시고 전에 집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지금 살고 계신데요.
아, 그러니까 싱크대마저 건축주가 직접 손수 제작을 하기 위해서.
네. 네. 직접 같이 만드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오늘 저희가 만나볼 수는 없지만 여기가 이제 싱크대가 이렇게 나오는 공간이 된다.
네. 네. <laughs> 센스 있게 또 가려 놓으셨네요.
<laughs> 네. 저기 뒤쪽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저기가 저희가 지난번에 와서 확인했을 때 열 회수 환기 장치가 있었던 공간.
그렇죠. 보조. 그렇죠.
네.
자, 여기는 이제 열회수 환기 장치 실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일반적인 다용도실 또는 보조주방 같은 곳인데 저희가 이제 열회수 환기 장치를 이곳에 설치했죠.
자, 네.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다행히 싱크대로 마치 일체형인 것처럼 딱 마무리를 해 놓으셨네요.
여기가 지금 싱크대가 여기가 그러니까 제2의 주방이 될 수 있는, 여기서 뭔가 음식 할 때 좀 냄새가 나는 거라든지 구이, 생선 구이 뭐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네. 예. 맞아요. 네. 지금 여기서 요리를 그때 가스레인지 설치를 고민하시다가 필요시 버너를 쓰시겠다라고 하신 공간이고요. 지금 이쪽에 흡기 디퓨저가 있지 않습니까?
아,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냄새 같은 것은 빠져나갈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여기가 이제 화장실 공간인가요?
또 양쪽으로. 네, 맞습니다. 잠시.
야, 화장실 공간.
네, 들어가시죠.
자, 여러분들도 화장실 한번 보시죠.
네. 네.
야, 그냥 뭐 화장실이 그 목욕탕 갔을 때 천장도 굉장히 높고요.
아, <laughs> 네. 예.
예.
여기가 지금 1층 화장실이잖아요.
네.
이제 2층 가시면 완전 건식 화장실이고요.
예.
여기 1층은 1층 이 바닥은 이 콘크리트 바닥 위에 화장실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방수층이 있는 습식도 되지만 저희가 건식 방식으로 꾸며놓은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바닥은 이제 물이 뿌려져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화장실이 굉장히 넓게 생각보다 너무 효율적으로 잘 나왔어요.
예. 예.
이게 샤워 부스도 이렇게 따로 놔두셔서 이제 건식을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서, 예, 튀지 않도록 이렇게 부스를 설치하셨고요.
네. 그렇죠. 물이 튀지 않도록. 예. 예. 네네.
타일 마감이 정말 세련됐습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거실의 그런 느낌과 이런 그러니까 모던과 어떤 앤틱을 좀 이렇게 같이 겸용하는 그런 인테리어를 하셨네요.
<laughs> 네. 이제 인테리어는 이제 사실 건축주께서 직접 다 하나하나 이렇게 고르셨거든요, 직접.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희들이 이제 전체 구조를 만들어주지만 건축주의 감성이 인테리어 제품 하나하나에 이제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 아, 지금 저 공간, 저 터닝 도어 저 공간이 지금 궁금합니다.
네. 저기요. <laughs> 네. 예. 아, 네. 이제 이 공간만으로는 어떤 주방의 보조적인 역할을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들어보시면, 자, 여기 보세요.
예. 이야.
이제 세탁도 할 수 있고, 뭐 김장도 여기서 할 수 있고, 예, 굉장히 넓죠.
오. 아니,
우리 네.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지금 이제 그러니까 다용도실 공간이 두 개로 이루어진 거죠, 여기는.
예.
그래서 보조 주방 기능을 앞에 하고 여기는 세탁실과 나머지 여러 가지 활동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보조적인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이제 여기서 나가서 바로 빨래도 여기서 해서 바로 넣을 수 있고.
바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외부로 연결이 되는.
네네네. 그렇죠. 예.
와.
그리고 또 뭐 집에 뭐 이렇게 살림살이 사오면 현관으로 들어오자고 바로 이쪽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다듬어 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고.
네.
<laughs> 아, 모든 건축사 다 할 수 있는 생각이야.
그런 생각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저만 하는 건 아니에요.
굉장히 저는 이런 다용도실 공간이 정말 이렇게 넓었으면 하는, 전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예.
<laughs> 네. 네. 아파트는 이렇게 되기 어려웠어요. 예.
와, 이런 넓은 다용도실 정말 탐납니다.
예, 주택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넓은 다용도실을 설계 때 다 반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1층 공간은, 예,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야, 굉장히,
뭐 이렇게 수납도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근데 주방에 뭐 다 놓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의 실을 만들어서 구현해 놓는 것이 이 굉장히 깨끗한 거실 공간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겠죠.
이 살림살이가 확실히 들어오니까 더 뭔가 느낌이 다릅니다.
네네. 좀, 예, 사는 느낌이 나죠.
야, 자,
그리고 2층 올라가시기 전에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예.
예, 그 아랫부분 이런 데도 지금 이렇게 짜투리 공간 하나도 버림없이 이렇게 선풍기나 뭐 제습기, 가습기 이런 것들은 계절 가전이잖아요.
창고 공간으로. 네.
그래서 자주 쓰는 거 아니기 때문에 한 번씩 정리할 때 하는 이런 공간들도 이렇게 다 만들어서 쓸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자, 지금 우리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저희 이 VR 360도 카메라를 통해서 제가 보여드리지 않는 공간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돌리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야, 한번 보시죠.
예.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2층 공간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2층으로 한번 가실까요?
예.
예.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2층 가시기 전에 지금 이 계단 올라가기 전에 우리 건축주가 이걸 아마 사놓으신 것 같아요. 자, 이거 설명 한번 간단하게 이거 보시면 온도계와 습도계 그리고 이산화탄소 농도 측정기가 같이 돼 있는 상품을 이렇게 하나 구입하신 것 같아요, 건축주가.
이게 뭐죠? 네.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 실내에서의 공기질을 이산화탄소 농도 측정기로 보시면 564ppm 나왔죠. 보통 자연계가 400에서 500ppm이거든요.
예.
근데 실내는 보통 1000ppm 넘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1000ppm 이하는 굉장히 쾌적한 공간, 공기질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집은 지금 열회수 환기계 장치가 잘 돌고 있기 때문에 이 창을 다 닫아놓은 상태에서 567ppm.
거의 숲속이네요.
예, 그렇죠. 자연에 살아도 이렇게 열회수 환기 시스템이 돼 있지 않는다 그러면은 뭐 어차피 뭐 답답하고 포름알데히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에서 사는 거니까 이렇게 환기 시스템 중요하다는 거고, 지금 난방을 아마 지금 계절에 안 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 햇빛 좋기 때문에 실내 온도가 낮에는 보세요. 26도. 예, 그리고 또는 습도도 잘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이런 게 이제 보이지 않는 패시브하우스의 쾌적함 이런 겁니다.
네. 아, 이런 작은 소품 하나로도 계속해서 집 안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알 수 있죠. 직접 눈으로 보셔야지 사람들이 체감을 더 하겠죠. 우리 사시는 분들은 사실 몸으로 느껴요. 그러나 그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데이터들을 보여드리는 게 또 좋을 것 같아서 <laughs> 보이길래 <laughs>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아, 예. 자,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그러시죠.
자, 우리.
계단도 좀 넓죠?
예, 계단도 내려오는 사람, 올라가는 사람이 부딪혀도, 예, 전혀
예, 예. 그렇죠. 교행이 되죠. <laughs> 예.
서로 이렇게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예. 다락을 만들더라도 좀 넓고 계단 단을 적당한 사이즈로 해놓는 게 중요해요.
자, 예.
이걸 너무 높게 이렇게 만들면 위험하기도 하고, 예, 나중에 짐을 들고 다닐 때도 있고, 그래서 집이란 게 항상 안전한 환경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네. 야, 자, 여기가 지금 2층 공간입니다.
네.
2층 공간 지금 올라오자마자 2층 복도가 지금 이렇게 쫙 보이고요.
예. 예. 아, 네.
문이 하나, 둘, 셋, 네 개의 문이 지금 현재 제 눈에 보입니다.
네.
예. 자, 여기가 그렇다면 2층 공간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죠?
이제 이 집의 특징은 1층은 주 생활 공간이지 않습니까? 약간의 집안에서도 공적 기능을 하는 공간이고, 2층은 굉장한 사적 공간입니다. 아주 프라이베이트한 공간이죠. 그래서 2층에서는 주거를 위주로 또 개인의 침실이 있는, 네, 가장 휴식과 취침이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고요.
취침. 네.
그래서 이제 2층에 이제 뭐 올라오셔서 보면 좀 1층과 달리 바닥재도 전부 다 원목, 예, 완전 목구조이기 때문에 원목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다 보이는 게 나무죠, 대부분이.
지금 여기 벽체도 그렇다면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건축주의 의도한 그런 마감 상태인 건가요, 지금?
네. 이제 건축주는 사실상 이제 마감에 대한 뭐 취향이 어느 정도의 이제 있겠지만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구조적인 부분하고 우리 열회수 환기 장치를 벽 속에 그때 지난번 설명드린 것처럼, 예, 매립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부득이 목재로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다.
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그 보기에 어떤 보시는 분에 따라서는 이게 흉하다 느끼실 분도 있겠지만은 이 어떤 굉장히 구조적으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제 나름대로는 어떤 건축물의 어떤 그 경제성을 이루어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또 아름다운 벽으로 저는 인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뭐, 아유, 어떤 취향에 따라서, 본인의 취향에 따라서 어떠한 마감이어도, 예, 정말 뭐 거기에 잘 어울리면, 여기에 매우 잘 어울리는 마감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만족. 그렇죠.
천장과도 잘 어울리고.
네.
예. 자, 그렇다면 하나씩 한번 공간을 소개해 주세요.
자, 하나씩. 네네.
어디부터?
뭐, 여기 가까운 우리 화장실 보고요.
2층 화장실.
그냥 보이는 대로 먼저 설명드리죠, 뭐.
네네.
예, 여기 보시면, 자, 이제 여기 1층 화장실 좀 전에 보셨잖아요.
예, 예.
예, 2층도 마찬가지로 지붕에 어떤 그 석가래 이 노출이 그대로 돼서 인테리어 마감된 거고요. 자, 바닥부터 벽, 지붕까지 전부 나무예요.
저는 지금 이 주택이 너무 좋은 게 계속해서 층고가 너무 높아서, 이 천장고가 너무 높아서 이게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너무. 네.
그러니까 더 넓게 보이는 어떤 그 느낌적인, 예, 더 넓은 느낌이 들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제 완전 건식 화장실, 완전 건식.
그렇죠. 그렇죠. 이거 완전 건식이고요.
예.
이제 물이 뭐 살짝살짝 튈 수는 있지만 이게 마른 걸레로 닦아버리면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물이 튀지 않기 때문에 곰팡이나 여러 가지 물때로 인한 그런 유지 관리할 수 있는 그 일들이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가 이렇게 굉장히 간단한 조립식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이제 조명이 한번 켜볼까요?
예.
조명도 있는 것 같은데.
조명이,
오! 여기는 설치 아직 안 돼 있나 봐요.
아,
여기 지금 조명이 되게 돼 있는데, 아, 코드를 아직 안 꽂아놨네요.
네.
아, 없이 그냥 사시나 봐요.
네. 아, 뭐 근데 굳이 조명 안 들어와도 지금 이 정도 화장실 조명으로도 충분히 샤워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이 설계 변경을 해서 문이 원래 이쪽이었는데 이쪽으로 바꿨거든요.
예.
그러면서 좀 이게 좀 이런 내용이 어쩔지 모르겠는데 앉아보십시오 한번. 예, 예.
앉아봐요? 네.
바지는 벗지 마시고, 예.
네네. 자, 앉았어요.
자, 거기서 한번 풍경을 보세요.
아, 형 뭐.
지리산의 노고단이 바로 보이죠.
이야.
우리 건축주가 정말 좋아하는 그 view가 바로 노고단 view인데, 우리, 예, 시청자들께도, 예, 저 산이 노고단이거든요.
아, 우리, 네, 시청자들도 한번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예, 예.
지리산의 노고단이 응가를 <laughs> 하면서,
<laughs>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면서 노고단을 바라본다.
네. 네, 맞아요. 이 view가 저희들이 정말 그 공사 중에 발견한 view예요. 저 설계 때는 몰랐던.
이렇게 쫙 공기도 쐬면서.
그렇습니다.
야,
이제 이걸 틸트로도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예. 이게 거의 이 정도 화장실은 대한민국에서는 찾을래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예.
용변을 보면서 지리산을 감상한다.
네, <laughs> 맞습니다. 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자,
<laughs>
다음 공간으로 계속 이동을 해볼 텐데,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이제 침실인가요?
자, 그리고 방이 이제 세 개가 있죠. 우리 이분의 이제 어떤 그 자녀분이 세 분인데 부부방과 한 분, 한 이제 따님 방과 아들 방 이렇게 구성이 돼 있거든요.
네네.
자, 이게 따님 방인 것 같은데 이게 허락,
저희가 다른 거는 만지지 않고 그냥 집 구조만.
예, 좀 뭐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좀 뭐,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방에서 이 통창을 통해서, 와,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창이 좀 모양이 밖에서 보면 특이한데 이게 이제 소방관 진입창이라 그래서 요즘 소방법 때문에 소방관이 와서 2층으로 진입할 때 바로 유리를 깨고 들어올 수 있는 구조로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이 창만 유일하게 지금 이중 유리를 사용했어요. 다 삼중 유리거든요, 전체적으로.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이 유리만 이중 유리입니다. 소방관이 이게 유리를 깨고 들어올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는 법적 규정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주인님께 그러시는데 아까 안 그래도 오시니까 잠을 자봤는데 왜 이 방이 약간 서늘한 느낌이 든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자, 그거를 떠나서 일단은 인테리어적으로는 매우 훌륭한 view를 갖고 있는, 정말 모든 이 집의 창들이 어디서든지 나만의 자연 액자를 하나씩은 다 볼 수 있는.
네. 예. 아. 네. 네. 그렇죠. 이 자연 속에 있는 집의 이제 가장 큰 장점이죠, 그게. 다 모든 게 다 그림이죠.
자, 그래서 복도를 또 지나서 두 번째 침실로 이동을 하면,
<laughs> 예, 예. 여긴 또 아들이 쓰는 방 같아요.
여기는 아들방.
네.
이 가구 배치도 매우 굉장히 심플하고,
네.
잠잘 때 말이죠.
네.
굉장히 수면이 잘 올 수 있는 그런 향기 같은 것도 나요.
이제 우리가 이제 집을 질 때 모든 걸 크게 크게 해버린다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내가 정말 아늑한 느낌을 받아야 되는 욕구가 있거든, 인간은. 그런 공간이 없어요. 그러면 집이지만 뭔가 충분치 않은 집이 됩니다. 그래서 방만큼은 조금 너무 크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이제 뭐 이것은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 방에서는 우리 건축주하고 합의됐지만 좀 작고 아늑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냥 충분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정도.
네, 그렇죠.
저는 근데 이 지금 현재 첫째 방, 둘째 방 넘어오면서 전 또 다른 특이점을 발견했습니다.
네. 어떤,
저번에도 제가 못 봤던 그런 어떤 특이점인데, 이 지붕 이제 서카레가 약간 이 대각선으로 여기 점점 낮아지게, 이게 굉장히 심리적으로 뭔가 약간 그 오묘한 그런 동화 속 이런 느낌을 주는.
뭔데요? 음, 음, 그렇죠. 어, 예. 오묘한. 네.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높이가 한 2m 정도 되는 것 같고, 예.
아. 맞아요. 2m 정도 되는 거고 뒤로 가면서 커지죠.
예, 저기는 한 2m 50 정도까지 나올 수 있는 이 그 느낌이, 각도가 주는 그 느낌이 있는데,
높아지죠. 예. 이것은 사실상 이렇게 하고 싶었더라기보다도 이제 이 건축 부재 자체가 글로램 그 기둥으로 썼던 자재를 이렇게 앞에 뒤에를 2등분해서 썼잖아요, 이 집을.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비용을 어떤, 예, 그 기술 때문에 나온 연출이지만 이것 또한 나름대로의 미학적으로도 얼마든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절감했죠. 아니, 저는 너무 그 뭔가 특별한 방 같아요.
<laughs> 아, 그쵸.
그 동화 속 나오는 막 이렇게 세모난 방, 동그란 방 이런 것처럼 이 천장이 주는 느낌, 이 천정이 주는 느낌 굉장히 특별합니다.
네. 뭐 텐트 속에서 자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A형 텐트.
<laughs> 그렇죠, 맞아요. 군대 생활. <laughs>
<laughs> 자, 여기가 그렇다면 이제 부부가 생활하는 안방.
아, 여기가 이제 부부방이에요. 예. 예. 부부방인데도 이제 조금 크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부부가 이렇게 생활하시고 얼마든지 뭐 필요한 부분들은 다 있는 거죠. 음.
마찬가지로 책은 늘 곁에 두고 수면과 함께.
아, 네, 우리 특히 여기 사모님께서 너무너무 책 보시는 시간이 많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안방이다 보니까 창이 이쪽과 여기로 이렇게 두 쪽이 있다 보니까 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네네. 네. 이제 가을 같은 경우는 자연 환기를 할 수 있죠. 우리가 열회수 환기 시스템으로 평상시 환기를 하다가 우리 가을같이 이렇게 청명하고 맑은 날에는 두 개 창문을 이렇게 열어서 환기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틸트 위로 올려서 이렇게 틴트 해놓을 수 있죠. 그러면은 자연 환기에는 굉장히 유리한 구조죠. 그러나 만약에 이게 시스템 창호가 아니라면 이렇게 창을 두 개를 내면 너무 추운 방이 됩니다.
아,
근데 이 창 자체의 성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양쪽에 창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아, 건축사님.
네.
여기서 제가 건축사님 뒤로 보고 있는 또 다른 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네. <laughs> 뭘까요?
아, 저 문은 또 뭘까요?
<laughs>
아니, 이미 1층 공간에서 이미 오버가 된 것 같은데 2층이 뭔가 더 숨겨진 넓은 공간들이 있다.
네.
그럼 여기 공간은 지금 뭘까요?
지금 전체적으로 해봤자 20평, 20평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어차피 공간이 한정돼 있는데, 이제 우리가 그 계단 상부를 또 좀 일부 이용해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 드레스룸을.
아, 아니 드레스룸이 이렇게 숨어 있어요.
네. 아, 네네.
이야, 지금 뭐 아직 뭐 완벽하게 정리가 뭐 하고는 계신 중인데 그래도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잘 됐는데,
뭐 하고 계시는 중인 것 같은데, 그리고 환기도 드레스룸까지도 저기 보시면 환기 장치가 여기, 예.
여기에
네. 바람이 이렇게 들어왔다 나갈 수 있는 구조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드레스룸도 사실 이 옷에 곰팡이가 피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예.
왜냐면 습도가 높다 보니까 이제 옷 섬유 같은 경우 필 수 있는데 여기도 환기 시스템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옷에 좀 먹는다 하잖아요. 막 벌레 먹고.
맞아요. 그럼 세탁비 엄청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네.
아깝게 버려야 되고. 근데 여기는 지금 그런 걱정은 없어요.
목조라서 굉장히 습도 조절 능력이 좋은 데다가 환기 시스템까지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게 미닫이네요.
네, 슬라이딩 포켓 도어인데 저희가 이제 평상시에 이렇게 열어놓고 이제 뭐 나갈 때는 해놓을 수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좀 보기에 깨끗하게 이제 보이진 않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그러니까 열고 닫는 방문처럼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드레스룸이나 다용도실은 이렇게 슬라이딩 포켓 도어가 훨씬 기능적인 측면에서 좋습니다.
아, 자, 2층에 우리 건축주의 주 생활 공간 안방까지 이렇게 만나봤는데, 또 나오면서 문이 하나 또 발견되네.
예. 네. 근데 저희가 여기 또 사실 그 공간을 더 아껴드리기 위해서 계단의 이 높이 오버헤드만 확보하고 나서 또 남는 공간을 저희가 또 이렇게, 예, 창고를 또 디자인을 해드렸어요.
예. 예. 창고로. 야, 여기 창고가, 여기도 창고가 지금 굉장히 공간이 엄청 넓어요.
나름 예. 그러니까 속속들이 꽤 그래도 많은 수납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정도면은 뭐 그냥 쉽게 조금 이해해드리기 쉽게 표현하자면
네. 네.
김치냉장고가 한 3대 정도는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네요.
좀 오버 같습니다.
아니 진짜로 김치냉장고, 예, 한 대, 두 대, 세 대.
네. 그 정도 됩니까? 네. 그래요.
와, 엄청 넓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사모님의 그 취미 생활을 또 엿볼 수 있는. 예, 예.
<laughs> 그러네요.
아. 자, 이렇게 해서 패시브하우스 완공된,
아직 한 공간이 더 남았습니다.
있어요?
네, 여기 우리 이제 <laughs> 아니, 아까 우리 1층에 그 뒤에 세탁기 있었던 공간 있죠?
아, 뭐 왜 이렇게 나를 깜짝깜짝 놀래키는 거예요? 네. 네네.
그거를 이제 그냥 일반적인 그 지붕을 씌워버리면 이 공간이 안 나오는데 그 윗부분에 이렇게 와보시면 뒤에 테라스를
<laughs> Oh my God.
이거 신고 오세요.
Oh my God. 와. 이야, 여러분들 지금 이거. 자, 여러분들도 지리산 한번 바람 쐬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예, 이런. <laughs>
여기서 이렇게 지리산 넘어서 그 해가 떨어지는 모습도, 노을 모습도.
예, 예. 네, 해는 이제 이쪽으로 딱 떨어지겠지만 이제 하여튼 우리 건축주는 이 지리산의 이 노고단 풍경을 처음부터 너무너무 저희에게 부탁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물론 안에서도 볼 수 있는 창을 만들어 드렸지만 그래도 이제 더 이제 가족들끼리 차 한잔 마시면서 정말 만끽하실 수 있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공간은 조금 전에 1층에서 그 세탁기가 있었던 다용도 공간.
네. 그렇죠. 세탁실 있었던 다용도실의 상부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지금 혹시 돌려보시면 알겠지만, 그러니까 여기 건축과는 별개의 어떤 돌출된 공간인데, 예.
그렇죠. 예.
오.
그러니까 일석이조죠. 이게 밑에가 없다면 사실상 이거 하나 만들려면 별도 또 비용이 드는데, 네, 어차피 밑에 공간을 만들면서 그 지붕을 난간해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아주 또 활용도가 좋고, 2층에서 피난의 기능을 할 수도 있겠죠.
테라스를 만들려면, 예. 아.
유사시에 뭐 계단으로 못 내려가는 어떤 화재가 발생했다 했을 때 이쪽으로 피난할 수도 있는 이런 기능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아, 굉장히 이런 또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요? 이런 거는 시크릿 공간이네요.
네, 이런 공간이 또 이제 그 건물 앞에 있는 것보다 후면에 있는 게 훨씬 더 말씀하신 대로 이 프라이버시도 좋고 남들하고도 간섭이 없어서 좋습니다.
네. 네. 아. 자, 이렇게 해서 2층이 그래서 1층보다 2층이 더 넓어 보이는군요.
네. 아, 그랬어요?
이런 숨은 공간들이 여러 개가 있고 층고 자체도 어떻게 보면은 이 대각선이 주는 어떤 그런 포근함과 아늑함 때문에 천장의 그 디자인 때문에 그런지 더욱더 넓게 느껴지는 그런 기분이 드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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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아, 자, 일단 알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실까요?
내려가시죠. 네.
아, 정말 계단 넓어요. 예. 이렇게 넓게.
네. <laughs> 어떤 분들은 여기다 이제 책장도 이렇게 설치하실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계단이 넓어 놓으면 우리가 또 그렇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책을 보라고 이렇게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처음에는 계단을 여기서 시작하려고 했는데 두 칸을 올리고 여기 또한 포켓 공간으로서의 또 공간입니다.
계단에 앉아서. 예. 여기서도 두 명 잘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빈백도 이렇게 놓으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참이지만 이렇게 이제 또 디자인을 좀 조정을 했죠.
네.
예.
자, 이야, 정말 멋집니다.
<laughs> 작은 집이라도 <laughs> 아기자기하죠.
이제 싱크대만 이제 본인 우리 건축주가 직접 만든 거를 가져오면 이제 예,
<laughs> 저도 너무 궁금해요. 과연 어떤 느낌의 싱크대가 들어올지.
궁금하네요.
네.
원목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맞아요, 맞아요.
우드? 예.
나무에, 우리 건축주 나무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나무로 수제로 뭘 같이 이렇게 공방 작가님과 함께 만드신다고 해서 저도 너무너무 기대돼서 사실 보여주고 싶었는데 시간적으로 좀 안 맞아가지고 아쉽네요.
네.
네.
자, 전남 정보방송 특별기획 프로젝트 패시브 하우스를 짓다 오늘 <laughs> 다 완성되어 있는 살림살이가 지금 들어와 있는 이제 그 구례군 우리 프로젝트 집의 집 내부를 여러분들께 집들이 형태로 이 VR 카메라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공간이 있다면 손으로 샥샥샥 돌리시면서 <laughs> 함께 이 공간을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편에 이 패시브하우스 집 총 건축 비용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가 매번 소개를 그때그때 했지만 기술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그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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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술. 또 우리 건축주가 계시니까 우리 건축주와 함께 또 한번 소감도 나눠보는 그런 시간 마지막에 한번 가져보면 좋겠어요.
네. 자, 여러분들 저희 전남 정보방송 특별기획 프로젝트 패시브하우스를 짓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께 집들이 편 소개해드렸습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저희 다음 편으로 여러분들 마지막 총정리하는 시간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